세상엔 우등한 것과 열등한 것이 있어. 우수한 피와 열등한 피 타고나는 거야. 어쩔 수 없어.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것 당연한 거야. 지배하는 자와 지배받는 자 타고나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이 자리에 있다는 것, 내가 지배자의 피라는 것.
왜 그래? 감각들 때문에 연구에 집중을 할 수가 없어.
필요한 감각들에만 집중해. 보고 싶은 거, 듣고 싶은 거, 나머진 지워.
별이 이렇게 말하나?
늘 존재했어. 우리가 보지 못했을 뿐. 필요하다면 다른 감각들도 알려줄 수 있어.
필요 없어. 인간의 감각이 그대일 뿐이야. 우린 병에 걸린 거니까.
알아. 네가 알려줬잖아.
들어가자. 곧 동이 트겠어.
여름밤은 참 짧기도 하지.
네. 네. 제가 K에 대한 연구를 발표한 이토 키요시입니다. 새로운 피가 맞습니다. 인간의 유한성을 극복해낼 위대한 발견이죠. 뭐 이론상으로는 가능합니다. 영원한 삶도. 손상된 세포를 깨끗하게 재생시키는 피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아니요. 실제 살아있는 사람에게서 추출했습니다. 변이 인자를 가진 특별한 존재죠.
자, 궁금하신 사항은 추후에 공개를 해드리죠. 완성된 혈액 샘플을 포함해서 아직 연구가 진행 중이라서요. 지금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겠네요. 네, 그럼. 지금까지 혼자서도 잘 해왔어. 도움 따윈 필요 없이. 그런데 왜 난 아직 이걸 풀지 못할까? 오래전 사라진 의사가 있지. 그의 등을 잡아보려 헛되이 애쓴 적 있네. 이 자료에 빠진 것, 내가 놓친 것, 그는 알고 있을까? 나는 아직 그보다 아래인가? 그 생각만 하면 머리가 아파와.
아, 왜 그래? 아, 사람들한테 쫓겼어. 총에 맞았어.
아팠겠네.
응? 세상이 어수선해. 긴급이 아주 많아졌어. 거처를 옮겨야 돼. 괜찮아. 여긴 안전해.
제 연구를요? 물론입니다. 제 연구가 제국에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헌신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늘 이런 기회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제가 의사가 된 이유이기도 하고요. 잠시만요. 며칠만 말미를 주십시오. 제가 모든 걸 준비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단지 몇 가지만 채운다면 이 연구는 완성될 거야. 난 잘못한 게 아니야. 내가 열등할 일은 없어. 연구는 잘 되고 있어. 단순히 연구의 재료가 부족한 것뿐. 진정한 우수함 증명해 주면 돼.